제이준코스메틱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사부입니다. 제이준코스메틱 엠앤에이에 대한 부분들이 재료로 작용하면서 단기간에 급등을 했죠. 팔천 원대 있던 주가가 이만 원대까지 수직 상승하는 등 단기간에 백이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했는데요. 일단 이 시장에서는 상한가로 출발해서 결국에는 쏟아지는 매물들을 감당하지 못하고서 팔 퍼센트 정도가 하락한 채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 거래량도 큰 폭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아, 일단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출현했죠. 과연 상승세가 일단락이 된 것인지 또 아니면 단기적인 눌림목 조정을 거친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실현할 것인지 상당히 중요한 갈림길에 처했다라 볼 수가 있겠는데 김사부가 속 시원하게 해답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과 함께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사부가 우리 구독자 시청자들의 계좌를 불려드리기 위해서 완전히 공짜로 이 시초 가방을 이렇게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죠. 그런데 무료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날마다 어마어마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시초 가방이기 때문에 잠시 한번 살펴드리고 본격적으로 제이준 코스메틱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사부의 시초 가방 보시면 스크롤되고 드래그 됩니다. 그래서 일체 수정이라든가 조작이 없는 있는 그대로만을 보여드리는데 추천 당일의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지면서 일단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최근 성과를 보도록 하겠는데 구월 삼십일부터 보도록 하죠. 아이씨티케이, 뉴로핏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아이씨티케이가 매수가 대비 십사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만 칠천이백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했고, 뉴로핏의 경우에도 매수가 대비 십팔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이만 삼천삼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했죠. 그리고 시월 들어서는 첫날 시월 일일 오가노이드 사이언스와 켐트로닉스 두 종목을 해드렸어요. 그런데 오가노이드 사이언스가 매수가 대비 구 퍼센트 상승 중으로 사만 천팔백 원부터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라고 했고, 켐트로닉스는 매수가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중이니까 삼만 오천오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했죠. 그리고 시월 이일에는 네오셈 역시 씨엑스엘 테마 중에 대장주격이죠. 그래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뉴엔에이아이까지 두 종목을 해드렸는데요. 뉴엔에이아이가 매수가 대비 이십 퍼센트 상승주로 이만 구천이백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해서 이익을 챙기자라고 했고, 네오셈의 경우도 매수가 대비 십일 퍼센트 상승주로 만 삼천오십 원 이상에서 매도를 하자고 안내를 드렸죠. 지금 보시면 어떤가요? 적중률 퍼펙트합니다. 사실 김사부 적중률이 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데 최근 시장이 아주 좋죠. 그래서 백 퍼센트 퍼펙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수익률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의 수익률은 매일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십 퍼센트 때로는 상한가 종목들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계좌가 빠르게 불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그동안 지수는 최고가를 갱신하는 등 거침없는 랠리가 계속이 되고 있죠. 이런 가운데서도 개별 계좌를 보면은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거나 또는 역주행을 하면서 손실을 보는 그런 분들도 적지 않은데요. 사실상 박탈감이 이럴 때일수록 더 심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낙담하나 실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사 분기가 남아있잖아요. 김사부가, 김사부가 일단 사 분기 계좌를 빠르게 불려갈 수 있는 지름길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바로 지금 시초가방입니다. 따라서 보시는 대로 따라서 매매만 하시면, 그대로만 하시면 수익을 빠르게 지금 불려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최소한 한 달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현실화시켜보고 싶다는 이런 분들은 김사부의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되는데 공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상단에 공일공에 팔삼이구에 구육공구로 지금 바로 김사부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됩니다. 다른 게 필요가 없어요. 일단 아주 쉽고 간단하죠. 그래서 이, 삼 초면 되는데 지금 문자 주시고 시초가방에 합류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그야말로 폭발적으로 불어나는 아주 대단한 경험을 직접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이준 코스메틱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드리겠는데, 제이준 코스메틱의 경우는 업력이 상당히 그래도 커-, 오래됐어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설립이 됐으니까 상당히 업력이 오래됐죠. 이 마스크팩으로 상당히 좀 그 초기에 이름을 알렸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최근에는 기초, 스킨케어, 색조, 기능성 제품군으로도 포트폴리오를 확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문제는 실적들이 그다지 좋지 못하다는 점이에요. 매출이 아, 일단 백억대 초중반 정도에서 머무르고 있고, 아, 계속해서 적자가 이루어지고 있죠. 이어지고 있죠. <coughs> 올해도 역시 상반기까지 삼십팔억 정도 매출의 적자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사실 동사의 경우에 그 이전에 그 쌍방울, 어, 계열인 엔에스이엔엠에 인수돼서 쌍방울 계열로 편입이 되기도 했습니다만은, 일단, 어, 이 구조 속에서 이제 제이준의 경우에 강림의 최대주로 등극을 하면서 핵심 계열사 역할을 수행을 했었죠. 하지만, 어, 올해부터 쌍방울 그룹의 해체가 공식화되면서 계열사 매각이라든가 지배 구조의 정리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또 제이준 코스메틱의 경우에도 역시 엔에스이엔엠이 보유한 구조를 유지한 채 삼자 대상 유상증자를 통해서 메타엑스 일 호 조합이 최대주주로 부상이 됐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차바이오텍이 계열사 차케어스를 통해서 일단 그 동사의 지분 사십 점 삼육 퍼센트를 어, 보유하고 있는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메타엑스 일 호 지분의 그 조합의 최대 출자자로 올라섰죠. 그래서 메타엑스의 최대 주주가 되면서 일단 이 제이준 코스메틱을 또, 어, 인수를 하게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차케어스의 경우는 의료기관 시설관리라든가 가족케어, 또 병원 고객관리, 에, 그리고 또 아이티 모바일이라든가 디지털 플랫폼 등 의료 헬스케어 전반에 걸친 통합 솔루션을 제공을 하고도 있는 업체인데, 일단, 어, 이 차케어스의 기업 가치를 제고하는 측면에서 이제 앞으로 인수합병들이 진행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이 차광열, 어, 차병원, 차바이오그룹 글로벌 연구소장 등 오늘 일가에 상당한 좀 이익을 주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차케어스는 차 연구소장이 그룹 내 차바이오텍의 주요 계열사 가운데서 유일하게 직접 지분을 보유한 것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차케어스를 통해서 이제 동사를 인수를 했다는 것 상당히 나름대로 의미를 부여해 볼 수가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단기간의 급등에 따라서 차익 매물이 쏟아졌습니다만은 여기서 끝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 번쯤 잠시 눌림목을 거친 이후에 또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일단 두 가지 측면에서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사실 일단 오일선이 포진하고 있는 자리, 지난번에 이제 그 상, 갭 상승을 했던 자리죠. 이게 이제 오일선이 올라오면 만 이천 원 정도 되겠죠. 만 이천 원대에서 일차적인 지지를 확보하면서 다시 이제 재상승을 시도할 경우, 이럴 경우에는 지난번 고점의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한 이만 오천 원까지 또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시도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만들어가지 않겠는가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만약의 경우에 이제 이게 이제 깨질 경우에는 역시 조정이 조금 더 깊어지겠죠. 왜냐하면 이일날 거래를 했던 물량에 대한 부담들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럴 경우에는 이제 만 원대 언저리 전후, 뭐 이십일선까지 가기보다는 만 원대 언저리 전후까지 해보기로 했다가 다시 한번 만 칠천, 팔천 원 정도까지 상승을 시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가장 중요한 것들은 현재 시점에서 거래량입니다. 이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수반이 된다라면은 그만큼 손바뀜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일단, 어, 오일선에서 지도 확보하면서 이런 손바뀜이 이루어질 경우에 이만 오천 원 또는 경우에 따라서는 그 이상까지도, 어, 상승을 한번 좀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미리부터 이제 어떤 그 이 펀드멘탈에 대해서 움직이기보다는 수급이라든가 또 세력의 힘에 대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의 경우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잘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김사부가 이런 그 거래량이라든가 손바뀜 여부에 대한 부분들을 보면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들을 바로바로, 어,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야 될 것인지 또 매도해야 할 시점은 언제일 것인지 이 타이밍을 잡아서 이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현재 보고 있는 영상 하단에 보면 더보기가 있죠. <clears throat> 더보기를 누르면 어, 일단 김사부가 링크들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링크를 눌러서 제이준 코스메틱이라고 적고 매수 가격, 비중 등을 적어주시면 김사부가 최적의 매수, 매도의 급소 포착을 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드립니다. 그래서 수익들을 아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용해 보신 분들은 뭐 상당히 적중률이 아주 높다라고 일단, 어, 알고 계시겠지만 새롭게 활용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어, 일단 이용을 해보시면 그 적중률, 어, 수익률을 극대화시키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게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이제 김사부 번호가 있는데 제이준 코스메틱이라고 그냥 문자, 종목명으로 문자를 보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링크는 시초가방 입장인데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라고 되어 있죠. 시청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보시면 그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입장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사실 어 이제 그 추석 연휴가 지나게 되면은 어 한 두 달하고 보름 정도밖에 남지 않았어요, 우리 시장도. 그래서 <clears throat> 계좌 관리에 보다 좀 더 집중을 해 주셔야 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소한 연말까지 이백오십 퍼센트에서 삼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챙겨보고 싶다. 이런 열정, 야망이 있는 분들은 두 번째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시초가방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이전 자료들을 보더라도 계속해서 수익들을 챙겨 나갔던 것들로 확인이 되어지고도 있죠. 그런데 이대로만 지금 따라서 매매를 하시면 아주 쉽게 계좌를 불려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일단 보고도 믿지 못하는 분들 같으면 어쩔 수가 없겠습니다만은 김사부와 함께 시초가방에 참여를 하시는 분들 상상했던 것 이상의 수익들을 크게 올리면서 아주 해피한 연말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는 점 미리부터 장담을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